해외에도 계열사가 셀 수 없을 만큼 많다는 바로 그거.
네이버에 알죠? 네이버에 영주 날씨 쳐봐요.
이 사람 완전 재벌집 아들이던데.
안동 날씨 쳐봐요. 시간별로 딱 나와요. 네이버.
저희가 제시한 보수는 용돈 수준이지 않을까요?
네이버에.
과연 머리카락 하나 바꿀 만한 가치가 있을지.
정확해요.
아니, 이 사람아. 그걸 이제 말하면 어떡해. 알고 있었으면 GPS 패드를 넘기지 말았어야지. 저도 어제 알았단 말입니다. 자기 집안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는 사람이잖아요.
영주는 6시부터 비 소식 있어요.
그리고 치킨사도 가족 관계에 대한 건 철저하게 비밀에 붙이고.
예? 알고 있어요?
저도 우연히 알게 된 고급 정보란 말입니다.
근데 안동은 모르겠다. 안동은 안 쳐봤기 때문에.
연구원은 억울하다는 듯 말했다. 그들은 테이블에 놓인 사진들을 봤다.
안동 쳐봐요. 안동 날씨 네이버에.
기계생물을 찾겠다고 GPS 패드를 받아 간 헌터들의 사진.
비 오는 건 없어요. 흐린 것 뿐이지.
아니, 여기 밑에 시간대별로 나온다니까.
그 사진의 대다수가 머리숱이 휑했다.
안동 날씨.
이 싸한 느낌은 대체 뭘까?
여기 있잖아요.
연구원들은 어두운 얼굴로 침음했다.
비는 안 오네.
다들.